제가 들은 얘기로는 목욕을 자주 하면 몸이 건조해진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수분이 증발하면서 뭐 피부가 더 건조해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, 그래서 아이의 목욕을 건너뛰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목욕을 안 하는 게 아이 피부엔 좋은 건가요?
목욕을 안 하는 게 좋지는 않아요.
네.
보통 목욕을 해야지 애기 피부가 좀 더 부들부들해지고 그 피부에다가 보습을 한다든지 스테로이드를 바른다든지 했을 때 더 흡수가 잘 되거든요.
네.
그런데 목욕 때문에 건조해지는 이유는 목욕 후에 보습을 안 해주셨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목욕탕 안에서 보습만 충분히 해주신다면 목욕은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.
네. 아토피가 굉장히 심한 아이의 경우에는 특별한 뭐 목욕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?
네. 목욕은 일단 조금 미지근한 물에 해주시는 게 좋겠고 약산성 비누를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때를 민다든지 피부를 자극을 하는 경우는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런 과도한 자극은 피해 주시고요.
네.
그리고 목욕을 가급적이면 뭐 매일 하시거나 이틀에 한 번 정도 해주시는 게 좋겠고, 그리고 목욕하신 후에는 너무 수건으로 빡빡 닦지 마시고 그냥 톡톡 건조시키는 정도로만 해주신 다음에 바로 보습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. 네. 아이의 피부가 여린